Girls with their nails done now.
레이스 다운.
다운.
밀자 이거. 애쉬 다운이요.
아, push, push. 왼쪽에 push.
제발 my, my friend 제발.
아, 다운 시킴.
오케이 감.
아, 여기 안 오셔도 돼. 저쪽 붙어줘요.
하나 crack.
와, nice.
우리가 봐줄게.
이걸, 이걸 클러치 한다고?
아래 왼쪽.
네, 안 찍혔어요.
네 여기.
적 발견.
하나 갑다.
아 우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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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하갑. 갑바 깨고. Push, push, push.
Push 하는 중 하는 중. 달려 이거 이거 갈만해.
Push, push, push.
Push push.
밀어요, 밀어, 밀어. 다운.
오케이.
링 한 번만 채울게요.
네 찍어주세요. 그럼 비벼드릴게요 아까처럼. 아 존나 비벼. 총알 다 막아버려. 비벼 비벼 비벼. 아 근데 비벼 비벼 그러니까 비비면 먹고 싶다. Let's go go. 와요? 왔나보다 왔나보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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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다운. 오른쪽 날아간 거 다운이야.
Nice.
점프 부술게 점프 부술게. 까비.
저거 밀어요, 그럼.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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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 발키리 crack이에요 거의. 살리는 중. 뒤에도 있어 뒤에도. 다 잡았나 이거?
네, 다 잡았어요. 마무리야, 마무리.
마무리했음. 오케이.
여기 hold 해야겠는데.
Hold가 맞겠다.
이거 여기
뿌려놓을까요? 이거 farming해서? 나쁘지 않은데?
네, 뿌려놓고 이거를 다 위에다 올려놓을게.
음 그래야겠다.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그 내, 내 보라갑 어디 갔노? 어?
네요.
이, 이백 남았는 건데 기억으론? <laughs> 우리 지붕이가 먹었는 듯. 음, 여,
아.
쟤는 붙은 거 같고. 제가 각 살짝만 벌려볼게요. 저 여기까지만.
이쪽으로 가보자.
Peeking 짧게 함 peeking.
Crack. 레이스 crack.
공격받는 중이야. 적 shield를 부쉈다.
둘.
네.
쉴드.
일단 풀분데요, 저희.
다른 팀 붙어요.
네, 저 올라갈게요. 다시 올라갈게요.
페이버 같은데 여기.
여기.
저쪽에 적이다.
보급 뒤에. 보급 뒤란다. 보급 뒤 나무. 여기.
목표 발견.
스핏파이 한번 쓸게요. Crack입니다.
부쉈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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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나이스. 쟤네 지금 우리 밀려고 하는 거.
음, 그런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자리가 좋아.
이거 돔, 돔 끝나면 그 아크 조심.
공격받는 중이야.
붙었다, 애들.
적이 널 조준하고 있다.
사운드가 붙었네. 이거 밑으로 들어와야 돼.
다른 팀 왼쪽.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어쩔 수 없어. 우리, 우리 공 아니야. 우리 공 아니야. 밑으로 와야 돼. 레이스 crack.
어, heal 좀.
부쉈다.
네, 레이스 crack.
장전 shield 충전 중.
다시 올라가도 돼요.
터널을 따라. 포털이 설치됐다.
위에 있어, 위에.
위에 올라갔네.
위에 뺏기면 안 돼, 이거.
아크스타 공격.
아, sorry.
아크스타 투척.
아래쪽에서 뚫어줘.
위에 crack, 위에 crack.
이제 너랑 나만 남았어.
이거 이대로 여기서 hold하면서 오른쪽에 있어. 그쪽
네.
치료 중이다.
조심해, 문.
아, 문에도 있네.
사십오 초 남았어. 링이 가. 사격한다.
Crack입니다, 레이스.
적 shield를 부쉈다.
여기.
적과 조우했다. 삼십 초 미만 남았다.
아래쪽도 있어가지고.
치료 중이다. 공격받.
거기 조심.
네.
Shield 좀 충전해야겠어. 링까지
피까지 한번 빨겠습니다.
치료 중이다.
밑에 싸워서 우리 못 볼 거예요.
잠시 shield를 충전하겠어. 있습니다. 링이 좁혀오고 있어. 이게 마지막이야.
던질 거 없나? 아이, 아쉽다.
조심해. 다른 군대가 공격 중이야.
나갈 준비해야 돼요.
넵.
Shield 좀 충전해야겠어.
올라와서.
레이스 다운.
다운.
밀자, 이거.
앞에. Last.
오케이.
이거 밀어도 돼요.
적 shield를 부쉈다.
다 밖에 놨어.
Shield 충전 중.
큐티 컷.
안 먹는 중입니다. 머리 위 하나? S, S. S 다운이요.
적이 쓰러졌어. 실드 충전 중.
저 궁이 없습니다. 저 궁이 없어요.
팀 전체를 제거했다. 우리가 옳은 선택을 한 거야.
쟤네들도 레이스인데.
때렸어, 때렸어.
아이고, 까비.
아이고, 까비. 움켜야지.
바로 왼쪽 사운드. 폭, 폭.
공격받고 있다.
올 수도 있어요. 저 크랙 낸 거 알아요.
세열 수류탄
하나 크랙. 하나 크랙입니다. 폭 조심하세요. 아크스타.
쉴드.
하세요. 쉴드 하세요. 못 오게 폭 던져놨음.
시안에 적 발견.
하나 crack.
공격받는 중이야. 여기로 가자.
Crack crack.
적 쉴드를 부쉈다.
하나 다운이고 하나 크랙.
빠지는군. 피닉스 키트를 쓰겠다.
아, 다운?
네, 하나 다운. 저희도 봐줘야 돼요, 같이. 하나 더 다운. 와주세요.
적이 쓰러졌어.
여기.
적이 각
깜빡했어. 뒤인데?
이게 안 맞아?
저거 마무리.
마무리 못했어. 여기.
저쪽에 목표가 있다.
아, 제 샷발이 안 좋았어가지고 쏘리.
적을 사격 개시.
크랙 직전? 크랙은 아니에요.
오케이.
이거 갔다만 올게요. 멀리서 봐주세요.
아, 가지 마요, 가지 마요. 그냥 가지 마요.
가지 말까?
갈 필요 없잖아.
어, 그렇긴 해 사실. 우리는 링 보는 게 맞겠다. 이거 그럼 하나까지 가야 되나?
하나까지는 아니고 더 뒤쪽으로 돌아가도 돼요.
그럴까요 그러면? 보드?
하나 쪽은 안 가는 이유가 각이 너무 많아요.
어디야 어디?
위에.
준비됐다.
위에, 위에, 위에.
크랙 직전? 이제 싸가지.
위치가 안 좋아서 이거 한번 움직여야겠다.
네.
실드 좀 충전해야겠.
궁으로 한번 깔아드릴게요.
여기까지?
음, 기다려봐요.
공격받고 있어. 포털 설치 중.
포탈이 준비됐다. 공격받고 있다.
아, 해.
아크스타 투척.
뒤에도 있네.
이제 우리뿐이야.
뒤에는 또 나는데. 부활 beacon 해서 빨리, 부활 beacon 빠르게.
부활 비컨을 설치하겠어.
Nice. 크랙이에요. 쟤네들이 맞는 것 같은데 아까 그 차라 애들이. 애들 옵니다.
저쪽에 적이다.
혼자인데.
하나 보가. 집 쪽에.
목표 발견.
예, 파란색 박스 뒤에 봐주세요. 저는 앞에 볼게요.
얘 살렸네.
살린 거 확인. 이쪽에 다 빠졌네 얘네들이. 어, 쟤들 푸, 푸시하고 붙었다. 여기 붙었다. 우리 페이지, 포지션 옮길까요 지금?
목표 발견. 이쪽을 조사해보자.
빠르게?
오케이.
여기도 있거든. 우리 여기 집 일단 먹자.
이쪽으로 가보자.
그게 맞는 것 같아. 페파 개피. 밀긴 좀 그런가?
아, 밀기는 좀 그래.
오케이.
여기 있어요.
Ultimate skill이 준비됐다.
음.
위에도 있어.
넵. 거기 애들이 아까 푸시하다가 자리를 먹었을 거예요. 근데 발소리 나는 거 약간 타박타박 타박거리는 소리가 근처에서 나는데? 저희 이러면 왼쪽으로 쭉 돌까요? 그 왼, 왼쪽이란다. 여기 밑으로.
이쪽을 조사해보자.
왼쪽으로 돌자고요?
저 왼쪽 왼쪽 핑 했는데.
저쪽에 엄폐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저희 거기는 로바가 한 걸걸요? 아마도.
십 초.
Back, back, 로바 come. 로바 come here.
위에는 계속 찍어볼 거예요.
경고.
아니면 여기 집을 일단 먹을까요? 집 없는 것 같은데?
이쪽으로 가보자.
그냥 찍고 가. 아, 오케이.
어, 이미 없어. 왔어, 왔어. 이미 없어. 집은 클리어고 여기 우리 머리 위에랑 뒤에 애들이랑 사삼십이 한 명은 그냥 숨어있는 애.
오른쪽에 없음. 왼쪽에 있음, 왼쪽.
하, 확인, 확인, 확인. 그러면 끝이네. 한 명 혼자 살아남은 애만 위치 알면 돼.
폭을 좀 챙겨야 돼, 이러면.
적과 접촉한다.
여기도 있는데?
저쪽에 적이 있다.
여기도 있는데? 저거 페파 혼자 살아남은 애인 것 같다.
기다려. Ultimate skill이 준비되지 않았어.
뒤에 잠겼지? 이러면 히트 쉴드 못 버틸 텐데.
장전 중. 저기 보인다.
하나 더.
아, 그래?
이제
한디 컷.
Ultimate skill이 준비 안 됐어.
우리 지금 위에 있는 애들이랑 해야 돼요.
네.
다시 걸려.
위에 있는 애들 보는 중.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쟤네들은 다운됐고, 그러면 멀리 있는 건 저기 다리에 있을 텐데, 아까 내가 본 거는.
네, 다리에 있는 애는
무시하면 될 듯.
<clears throat> 이거 그냥 여기 아래쪽에 지금 보면 있잖아요.
삼십 초 링만 남았다. 링은 가까워.
저기 저기 다리 보이죠?
네. 네.
저쪽으로 위에서 안 보이는 데로 들어가면 돼요. 네, 그쪽.
여기?
딱 그쪽.
이미 제가 먹어놓은, 먹어놓았는데 봐주세요. 폭 한번 까볼까 그러면? 미폭?
네, 천천히. 쟤 지금 폭 없어요.
아크스타 공격.
하나 깠음? 맞을 텐데 이거? 분명히 맞을 텐데. 어, 하나 크랙? 하나 크랙?
링이 축소됩니다. 테르밋 수류탄 투척.
저 폭 하나 더 있어서 던졌습니다.
아크스타 투척.
미폭 깠습니다.
다운.
오케이, 나이스. 내려오면 말해주세요. 바로 알려, 아, 도와드릴게요. 여기 페파 조심하고.
적이 가까이에 있다.
전 이제 폭 없습니다.
아이고.
괜찮 괜찮. 내가 크랙 냈음.
적 쉴드를 부쉈다.
오른쪽에 있어. 오른쪽에 있어.
장전 중.
또 크랙.
발각됐다. 공격받는 중이야.
바로 살릴게요.
아프지 않아. 참아.
크랙 냈어. 지금 바로 못 올 거예요. 피 빨아보세요. 이제 페파 여기까지 왔음.
이쪽에 적이다. 쉴드를 부쉈다.
레이스 크랙.
장전 중.
하나 다운. 위에, 위에 하나 다운. 폭 조심.
공격받고 있다.
조심.
장전 중. 실드 충전 중.
위에 하나 크랙이고 하나 다운이거든요. 위에, 위에 둘 컷.
적을 방금 녀석이 말.
Good.
나이스.
현명해.
제제.
빨리 더 잡아.
<laughs> 떨어뜨렸어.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근데 쟤네들이 왜 푸시 안 했을까? 블러드 다운됐을 때 그냥 밑에 푸시하지. 첫 판입니다. 아, 내가 크랙을 두 명 내서.
네.
사운드? 사운드. 내려오세요.
아, push, push. 왼쪽에 push.
네.
하나 더, 하나 더 여기.
알겠습니다. 제가 해볼게요.
그리고 last 앞에. 앞에. 조심.
해볼게요, 제가.
Last.
Nice. 여기까지 와요. 얘, 얘, 얘들.
왼쪽부터 가요, 왼쪽.
아, 내 건데. 아깝다. 아, 저것도 나한테 그게 안 들어와?
여기도 얘네가 자리가 더 좋았어가지고.
아이고, 잘 쐈는데.